약해야 돼. 그거 아니면 할 이유가 없어.
어, 씨댕. 나 속도 못 받았어.
어?
왜?
Oh shit.
몰라. 뭐야?
겐지 피일인데, 어.
겐지 짤, 겐지 짤.
어, 힐 주라 제발.
빨가요.
아, 나 안 맞는데. 나이스. 어, 이거 정크 캐리? 아니, 정커퀸 캐리.
너가 자리야 드리블해서 이긴 것 같은데. 어, 뭐야.
어딨냐? 아, 이거 정크랫 씨. 소전.
오씨. 야, 왼쪽 위에, 위쪽에 그거 있다. 소전.
확인 확인.
같이 올라가서.
컷. 아니, 이거 힐 밴을 내가 지금 던지는 거 다 쳐맞네. 미쳤네. 나이스. 정커퀸 잘한다. 어, 힐 밴! 아이씨. 아이씨. 아니, 보고 맞았어. 이거 레전드다 진짜.
아니, 피할 수 없어.
아, 이번에 힐 하고 있는 거지?
응. 걔 내가 때려놨어.
와, 애들 잘한다.
죽였어. 벌써.
우리 나한테 날려, 이 새끼.
아, 나 힐하고 있지? <laughs> 와, 석양인데 진짜 힐이 한 발이 안 들어오네 둘 다. 니네 너무한 거 아니냐? <laughs> 아이씨. GG. 아,
아이씨.
빼, 빼. 아, 진짜 좀
까비.
누가 석양 쓰다 잘려가지고 못 밀었다.
서운했다. 진짜 힐이 한 발이 안 들어오냐. 둘 다. 둘 다 힐러인데 진짜.
우리도 급박했어.
딜 넣고 있는 거 봐봤다 진짜. 아, 또 1벤이 씨발.
급박했어.
아,
못 살리.
지금 뭐 정국팀 왔어.
아, 여기서 보이네. 아, 뽕 있는데.
두 명 잡았다. 어, 하나 없어도 돼.
나이스.
빠졌어.
아! <laughs> 자폭이 받는다고? 레전드네.
야, 너 너무 앞인데?
아니, 졸라 개억까네 이거.
이번엔 두 눈 똑바로 떠야겠군.
메르시. 와, 나이스. 잡을 수 있냐고.
아니, 뒤에 한 번만 줄래? 수면 빠지기만 해라 진짜.
<laughs> 힐 밴 또 날린다. <laughs>
수면만 아니면 돼 진짜. 수면만 개 같은 것들 이거.
아, 힐 밴 존나 말리네.
<laughs>
거짓말 안 하고 저기 아나가 던진 힐 밴 절반은 내가 맞았을걸?
나도 다 맞았어.
뭐야. 아, 상대가 그냥 족밥이었어. 솔직히 그건 인정해야 돼.